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시장에 큰 충격을 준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소식에 다우지수는 육백 포인트 이상 급락했는데요. 그 이유는 단순히 외제차 가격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에서 판매되는 자동차의 절반, 그리고 부품의 육십 퍼센트가 수입산입니다. 이 관세로 인해 외제차는 최대 일만 오천 달러, 국산차조차도 최대 팔천 달러까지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죠. 게다가 이런 조치들이 단순한 보호무역이라기보다 전략 없는 혼란처럼 보인다는 지적도 큽니다. 이미 협상했던 유에스엠씨에이 협정까지 무시하면서 캐나다와 멕시코산 제품에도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자동차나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철강, 부품 등 원재료에도 관세를 부과하면서 제조업 전반의 비용 상승이 예상되고, 이는 소비자 가격으로 고스란히 전가됩니다. 경제 지표도 심각합니다. 소비 지출은 팬데믹 이후 최악의 수준, 소비자 심리는 금융위기 시절을 떠올리게 할 만큼 침체돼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금리를 내릴 수도 없고 올릴 수도 없는 연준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높은 물가엔 금리 인상이 필요하지만 경기 침체엔 그 반대의 조치가 필요하니까요. 결국 전략 없는 정책은 시장과 소비자 모두에게 혼란만 안기고 있습니다. 경제는 감정이 아닌 전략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인사이트 받아보세요.